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령이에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쿨톤 팔레트 모음집을 준비했어요. 크게 여름 쿨톤 라이트, 여름 뮤트, 겨울 쿨톤으로 나누어 봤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첫 번째, 여름 쿨톤 라이트 삐아 파이널 섀도우 팔레트 사랑의 콩깍지. 매트 섀도우와 shimmer 섀도우로 구성된 팔 구 팔레트로 흰기 낭낭한 라벤더 컬러와 음영 넣기 좋은 뮤트 섀도우, 그리고 은은한 퍼플, 오팔 glitter로 전체적으로 발색이 연하고 여리여리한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뮤트한 음영 컬러들도 너무 진하지 않아서 진한 음영 메이크업이 안 어울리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daily로 쓸 수 있는 팔레트예요. 에스쁘아 리얼 아이 팔레트 모브미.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삐아 사랑의 콩깍지 팔레트보다 채도가 살짝 높은 라일락 mauve톤의 팔레트로 베이스, 음영, 아이라인, 포인트, shading, 블러셔까지 가능한 알찬 구성의 팔레트예요. 여름 쿨톤 라이트지만 너무 흰기 낭낭한 뽀얀 컬러들이 잘 안 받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팔레트입니다. 에이블랙 글램 체인지 멀티 팔레트 유니콘 핑크. 십이 구 팔레트답게 mute, pale, light한 컬러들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데 너무 여리여리한 라이트 톤도 아니고 또 mauve mauve한 mute 톤도 아닌 딱 중간 톤의 화사한 핑크빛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여러가지 색들을 조합해서 쓰면 잘 쓸 수 있는 팔레트예요. 그리고 이 팔레트는 정말 까마귀들을 위한 팔레트로 화이트 glitter와 유가펄 glitter, 바세린광처럼 차르르한 펄 섀도우들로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핑크 덕후, 화려한 glitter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팔레트예요. 두 번째, 여름 뮤트 입큰 퍼스널 무드 팔레트 플레인 썸머. 입큰과 퍼스널컬러 컨설턴트 먼지나방님의 두 번째 콜라보인 쿨톤 팔레트인데요. 먼저 여름 쿨톤 팔레트인 플레인 썸머는 회보라빛 컬러와 인디핑크, 퍼플빛이 도는 shimmer 펄과 dark brown 섀도우로 구성된 오 구 팔레트로 여름 쿨톤이 덧발라도 탁해지지 않게 만들었다고 해요. 여름 쿨톤 라이트와 여름 뮤트분들도 활용하기 좋은 팔레트예요. 겨울 쿨톤인 제가 사용해봤을 땐 세 번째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주니까 너무 뜨지도 않고 다른 컬러들을 올렸을 때 잘 받더라고요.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생기 블러링. 쿨톤 팔레트들 중에서도 퍼플빛이 도는 팔레트보단 살짝 말린 장미빛의 rose rose한 차분하면서도 미지근한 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팔레트예요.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살짝 붉게 올라왔는데 그렇다고 엄청 엄하거나 뜨지는 않고 다른 컬러들로 덮어주니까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했을 때는 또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이 팔레트는 딱 쿨톤 팔레트라기보단 웜톤이 쿨톤 메이크업하기에 좋은 팔레트 같은 느낌도 들어서 warm cool 호환 가능한 팔레트인 것 같아요.
세 번째, 겨울쿨톤. 홀리카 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무니. 적당한 회기와 뮤트 핑크, 핑크 베이지, 퍼플 브라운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는 구구 팔레트로 개인적으로 활용도가 가장 높았던 팔레트였는데요. 연한 데일리 메이크업이나 음영을 더 쌓아 좀 더 진한 음영 메이크업도 다 가능한 팔레트였어요. 음영 컬러들이 많아서 여름 뮤트분들도 색조합해서 쓰기에 좋을 것 같아요. glitter는 없지만 무펄 음영 메이크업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팔레트입니다.
We'll dive into a reverie. Oh, don't you wanna get cozy? We'll sail across an ocean of
입큰 퍼스널 무드 팔레트 플레인 윈터. 입큰과 퍼스널 컨설턴트 먼지나방님이 콜라보한 두 번째 팔레트 중에서도 겨울 쿨톤을 위한 팔레트예요. 겨울 쿨톤용 팔레트답게 톤 다운된 컬러들이지만 탁하지 않은 mauve mauve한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개인적으로 두 번째, 세 번째 퍼플기가 도는 섀도우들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특히 세 번째 컬러가 다른 쿨톤 팔레트에선 정말 보기 힘든 겨울 쿨톤만을 위한 컬러로 분위기 음영 메이크업으로 아주 독보적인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 쿨톤 브라이트 타입 분들은 너무 회기가 돌거나 채도가 조금만 떨어져도 칙칙해 보일 수 있는데 네 번째 자주빛 컬러가 채도가 적당히 올라오면서 엄하지 않고 화사하게 올라와서 겨울 쿨톤 브라이트 분들에게 착붙이라고 합니다.
Oh, don't you wanna get cozy? We'll sail across an ocean of sheep.
마지막으로 롬앤 베러댄 팔레트 더스티 포그 가든. 그레이빛이 감도는 섀도우들로 구성된 십구 팔레트인데요. 국내 로드샵에서 이런 컬러들은 최초 아니냐며 출시 때부터 정말 핫한 팔레트였죠. 처음 보는 그레이 섀도우들이라 활용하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전체적으로 그레이빛이 돌긴 하지만 회빛 베이지, 회브라운, 연그레이 베이지, 쿨그레이 등으로 여러 명도의 컬러들이어서 직접 발색해보면 텁텁하지도 칙칙하지도 않게 올라오더라고요. 다만 이런 회기 낭낭한 섀도우가 안 어울리는 겨쿨 브라이트 타입이나 여쿨 라이트 타입들은 잘 안 어울리겠죠? 겨쿨 다크 타입인 저한테는 데일리 음영 메이크업으로 활용하기 좋더라고요.
Don't you wanna get cozy with me? We'll dive into a reverie. Yeah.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쿨톤 팔레트 모음집을 보여드렸는데요. 아직 사월인데도 이렇게 다양한 쿨톤 팔레트들이 나와서 한편으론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또 감사하네요. 앞으로 또 어떤 쿨톤 팔레트들이 출시가 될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